일단 그런데 시청자분들도 모르실 수 있으니까 누가 일단 설명을 좀 해줘봐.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롤에 대해서.
롤 같은 경우에는 5대5로 하는 게임이고 이제 서로 협력해가지고 이제 넥서스라는 게 있어. 본진을 이제 깨면은 이기는 게임.
상대편 본진을 먼저 깨면.
그러면서 이제 각자의 포지션에서 맡은 바를 좀 잘하고 포지션이 이제 각 라인별로 설명해줄 수 있거든.
얘기 좀 해줘.
나부터 할까? 나는 이제 top이라는 라인인데 맨 위에 있고 가장 정상에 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축구로 치면 약간 윙어?
윙어?
약간 팀이랑 좀 동떨어져 있고 개인 플레이 좀 많이 하고.
약간 아형으로 치면 이진호야. 남의 말 안 듣고 자기 할 것만 계속하고.
맞아.
남이 뭐라고 그냥 자기 계속 자기 드림만 생각하다가.
말 잘 안 듣고. My
My way.
그런 포지션이 있어.
Top은 아는 형님의 이진호.
맨날 상대팀이랑 싸우고.
나는 이거를 계속 고민해봤는데 나는 모든 곳을 이제 갈 수가 있어.
정글?
정글러지.
정글러라 이제 그래서 생각한 게 난 심판인 것 같아.
심판이라고?
심판이라고.
왜냐면은 약간 판단을 계속하면서 이게 맞는지 아닌지 하면서 이제 가고 싶은 라인에 이제 한 번씩 개입해주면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야.
중재자 같은 건가? 중재자?
약간 리더 역할 어찌 보면 호동이 형. 리더고 그리고 또 잘못하면은 욕을 바가지로 먹어요. 딱 강호동.
비슷해 비슷해.
욕 많이 먹는. 욕 엄청 많이 먹어.
정글이?
호동이. 근데 본인이 중심이 돼야 돼. 호동이.
정글은 그렇고.
Faker.
미드를 딱 들었을 때 이제 미드필더랑 비슷하잖아. 미드필더랑 좀 비슷해 롤에서도.
조율을 하지.
약간 중간에 이제 라인에서 계속 하니까 어떨 때는 이제 좀 공격에 가담하기도 하고 수비에 가담하기도 하고 약간 좀 되게 결정력도 중요하고.
킬패스 같은 것도 딱 넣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축구에서도 사실 미드필더가 굉장히 중요하잖아. 허리니까.
그렇지.
올라운드 플레이 아니야?
아형으로 따지면은 이제 사실 국보급 미드거든. 진짜 대한민국에. 우리 또 국보급 센터 있잖아.
그러네.
그리고 일단 둘 다 건물이 있어. 우리 중에 건물 있는 사람이
비슷한 게 있네.
진짜 딱 중심.
그러면
내가 정말 게임 잘 모르지만 진짜 돈을 엄청 많이 벌더라고.
완전 둘이 똑같아.
경제 기사를 많이 보나 봐.
아니 그냥 기사에 Faker에 관련한 기사가
모든 기사에 다 나니까.
세계적 관심이니까.
나같이 게임을 아예 모르는 문외한도 사실 Faker 기사는 여러 번 봤기 때문에 우리 그 결승전 같은 거를 뭐 하는데 보러 한국에 오셨는데 Faker 우승했다고 막 우시더라고 거기서. 그래서
다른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건 아니고
아니 50대 아저씨가 어디 브라질인가 어디서 오셔가지고 우시더라고. 그래서
여권 잊어먹은 것 같아.
아니 서장훈이 좋은 말 하고 있는데 계속 옆에서 여권.
아니
이래야 같이 또 조합이 되지.
쟤네 그냥 저거 언젠가는 저항을 받을 거야.
여권 잊어버려.
내 포지션은 약간 축구로 치면 스트라이커?
공격수, 공격수.
좀 중요할 때 해줘야 되는 포지션이고 팀들이 좀 패스 같은 지원 같은 것도 좀 해주는 편이라서
손흥민이네 거의.
체격은 스트라이커 체격인데. 어?
원딜러라고 이제 우리 중에서 얘기하자면 나처럼 이제 계속 얘기하는 거야. 계속 계속 얘기하면은 이제 계속 이제 이걸로 이제
주목도가 되게 높아.
나중에 굉장히 중요해.
주목도도.
계속.
그치. 여기 팀들이 구마유시를 많이 키워줘야 돼. 같이 도와서.
키워줘야 된다.
우쭈쭈 해줘야 돼. 그리고 여기 구마유시 엄마가 이제 나와. 민석이 엄마야 이제.
케리아?
이제 나는 서포터라는 역할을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서포터의 근본은 이제 팀원들을 지켜주는 건데 나 같은 경우는 공격에 좀 특화돼 있는 좀 알만한 축구 선수로 비유하면 송종국 선수 같은 그런 느낌?
되게 중요하지.
예전으로 하석주 선수.
너무 예전 분이긴 한데. 이강인
선수를 딱 보면은 진짜 아는 형님에서 이제 이수근
수비형 미드필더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모여서 게임하면 예를 들어서 가장 실력이 좀 낮은 사람이 서포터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
그치, 보통 우리 일반 사람들은 제일 그 남는 포지션 서포터.
케리아는 어땠어?
맞아. 맞아. 맞는 말인데 이제 나는 그걸 노렸지. 이제 그걸 노려서 이제 내가 가면은 1등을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으로 이제 나는 갔지.
강호동, 서장훈, 김영철, 이수근, 김희철, 민경훈, 이상민 모두 칭찬해.